자, 제트 대형 스핀들 샌더입니다. JOSS-S 모델이고, 자, 요거는 보시면은 문 열어 보시면 요렇게 문 열어 보시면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잘 되어 있습니다. 먼저 액세서리는 요렇게 들어 있어요. 스패너 나중에 저 하는 거 요 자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붙는 겁니다. 그 다음에 육각렌치에 요것도 자석 하나 드려요. 그러니까 뭐 공구는 여기에다 이렇게 붙여 가지고 이렇게 보관하셔도 됩니다. 자, 주축은 총 열 개가 들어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사포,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지름은 열 가지로 쓸 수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 너트가 하나 있고 이렇게 큰 축이 하나 있어요. 그 다음에 작은 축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습니다. 자, 큰 축은 하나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를 다 써요. 원래 이 제품 장점이 뭐냐면 대, 일반 대형 스핀들은 축이 열 개가 따로 있어요. 그러니까 축을 갈 때마다 다 갈아줘야 돼요. 이거는 적어도 요만큼 쓰는 거는 요거 하나 갈고 사포만 갈면 되기 때문에 엄청 편해요. 그 다음에 작은 축은 하나만 예를 들자면 하나 꺼내보면 이런 식으로 작은 축이 있습니다. 그럼 여기 맞는 지름 닿는 게 있겠죠? 여기 보시면 육각렌치가 구멍이 있어요. 풀어주시고 이 사포를 요 밑에 넣어가 육각렌치로 꽉 잡아주는 방식이에요. 네 가지는 다, 요거 네 가지는 다 똑같은 방식입니다. 이렇게 넣어주시고 요거를 잠가 주시는 거예요. 요렇게 해가지고 사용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인서트도 여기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는데 여기 이제 인서트 들어가는 거예요. 지름 작은 거 직각으로 쓰는 거, 지름 조금 더 큰 거, 많이 큰 거, 원하시는 스핀들 사이즈별로 지름 작은 거 각도, 각도 작업할 때, 지름 큰 거 각도 작업할 때. 자, 어느 사이즈를 제일 많이 쓰십니까?
저희는 제일 큰 거 이거 쓰세요.
오케이, 제일 큰 거를 한번 장착을 해볼게요. 자, 이거 장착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빼고. 자, 주축 스핀들부터 이쪽으로 한번 놔보세요. 여기 보시면은 벨크로 방식으로 돼 있어요. 요거 살짝 떼면 이렇게 이제 내부가 보입니다. 그죠? 일단 메인 스핀들을 꽂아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꽂아주시고 잠가 주십니다. 잠기는 방향 기억해 주세요. 잠기는 방향 지금 요렇게 요렇게 들어가죠. 요 주축 자체가 요렇게. 어떤 고객님들은 이 잠기는 방향을 잘못해 갖고 푸는 방향으로 잠그다가 나중에 안, 안 빠져서 애먹는 사람들이 있어요. 잠기는 거 그냥 일반, 일반 나사산하고 같습니다. 시계 방향 그대로 돌아갑니다. 자, 이걸 계속 돌리다 보면 주축도 같이 돌아가겠죠. 자, 이 버튼 눌러주시고 돌리다 보면 이렇게 딱 고정됩니다. 고정이 돼야 되겠죠. 그 다음에 요거 스패너로 주축 잠가줍니다. 자, 꽉 잠갔어요. 자, 이 상황에서 다른 거 할 거 없습니다. 그냥 이거 그대로 꽂아요. 축, 저거 나머지도 똑같죠? 이런 식으로 싹 꽂아주세요. 싹 꽂아고 붙었죠? 자, 이 나사가 고, 누르면 안에 있는 고무가 있습니다. 위에서 누르면 잠그면 고무가 팽창되면서 이 사포를 잡아주는 방식이에요. 지금 사포 놀죠, 그죠? 요거를 잠그면 위에서 누르겠죠? 고무가 팽창이 돼요. 그런 식으로 잡는 방식입니다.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이 시계 방향으로 잠급니다. 그죠? 이거, 이것도 여기 그냥 헛돌겠죠? 눌러주시고 잠가주시고, 예, 잠가주시고, 이번에는 여기 안에 거 이거로, 안에 거 요거로 요렇게 잠가주시고 잠가줍니다. 됐어요. 장착 끝났습니다. 그 나중에 빼실 때도 이것만 빼고 축 바꿔주시면 수월하게 바꾸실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틸팅 하시고 싶으시면 요거 풀어주시고 요거 풀어주시고 저쪽 요 레바 있어요. 레바 바깥으로 빼가지고 바깥으로 걸어주시면은 레바가 프리하게 됩니다. 자, 원하시는 대로 각도 고정하실 수 있고 잠가 주시면 돼요. 자, 직각으로 세팅, 세팅을 다시 하실 것 같으시면 이거 빼가지고 넣어주시면 끝에 스토퍼 있죠. 요 직각 스토퍼예요. 이렇게 직각이 이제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요거 두 개 잠가 주시면 그대로 고정되겠죠. 직각 고정되겠죠. 그리고 이거 벨크로 타입 요거 다시 닫아 주시고, 그러면 작업 준비되었습니다. 요거를 넣어 주시면 직각에 스톱 된다 그랬죠.
네.
여기 보시면 여기 탕탕 돼 있죠.
네네네.
이게 직각 스토퍼예요.
네.
예를 들어 직각을 조정하고 싶으시면 이 볼트를 더 안으로 밀어 놓으면 더 이리로 더 돌아가겠죠.
미세 조정할 수 있는.
그렇죠. 빼시려면 더 빼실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직각이 안 맞을 때는 방금 그 볼트로 조정하실 수 있습니다.
자, 초록색 버튼 스타트, 빨간색 버튼 스탑. 초록색 딸깍 눌러주시면 돼요. 그럼 이제 oscillating 하면서 이제 작업이 되겠죠. 그 다음에 빨간색 눌러주시면 스탑. 이런 식으로 이제 작업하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oscillating 방식이 유압 방식이에요. 유압유가 들어있어요. Oscillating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는 게 유압 방식이에요. 굳이 그 뭐 다르게 뭐 누수가 없는 한 충전을 추가로 하실 필요는 없으세요. 그런다고 해서 자동차처럼 계속 도는 거, 도는 기계도 아니기 때문에 추가하실 필요는 없는데, 이거를 만약에 뭐, 뭐 기울인다거나 안 그러면 이걸 조금 풀어가지고 뭐 오일이 누수됐다 하면은 여기 보시면 오일 게이지 있거든요. 요 중간 정도가 있는 게 딱 맞아요. 중간. 지금 중간 정도가 있죠, 그죠? 자세히 보시면은 눈금과 눈금 사이. 근데 그게 없거나 이러면 보충을 좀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크게 건드리실 필요는 없으세요.
아, 이.
예, 예. 그렇게 작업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사포 저렴하게 쓰는 방법. 여기 보시면 사포 크죠? 사포 큰 놈은 이거 원형으로 다 감아놨어요. 얘네들이 감아가지고 본드를, 본드 칠을 해놨어요. 여기 회사는 큰 거 많이 쓴다면서요, 그죠?
어, 네, 거의 저희 이것만 거의 쓰.
예. 거의, 거의 쓰시면 이거를 순정으로 해가지고 돼 있는 것도 저희 쇼핑몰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래 아마 귀찮으시면 순정으로 쓰셔도 되는데 좀 더 저렴하게 쓰시는 방법이, 이게 지금 사 인치 롤 사포인 것 같아요. 백 밀리미터짜리 롤 사포인 것 같아요. 다 쓰시면 이거를 쫙 째면 사선으로 된 사각형이 하나 나오겠죠. 그걸 샘플로 몇 장 잘라놔요. 이거를 또 째면 이거에 맞는 사이즈가 나오겠죠. 그 양면 테이프 얇은 거로 이래 감아놓고 그거를 감아가지고 쓰시면 아마 오분의 일, 십분의 일 가격으로 쓰실 수 있으실 거예요. 롤 사포를 팔거든요. 대신에 지름 작은 거, 지름 작은 거 이런 거는 감기 힘들어요. 지름 큰 거만. 지름 큰 거 이런 거는 가격이 싸요. 그냥 사서 쓰는 거 사서 쓰면 되고, 요런 거는 가격이 조금 나가니까 좀 아껴 쓰는 방법이 그렇게 감아서 쓰시면 좀 더 아껴 쓰실 수 있어요. 다 됐습니다. 그래 쓰시면 됩니다.